김해공항에서 이륙 준비 중이던 에어부산 항공기에서 화재가 발생해 탑승자 백칠십육 명이 모두 긴급 대피했습니다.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사고의 원인과 안전관리 문제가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팔 일 밤 홍콩행 에어부산 비엑스 삼백구십일 편 항공기에서 꼬리 부분에서 화재가 시작되며 기내에 연기가 가득 찼습니다. 승객들은 비상 슬라이드를 통해 긴급 탈출했으며 세 명이 경상을 입고 치료를 받았습니다. 승객 중 외국인은 스무두 명이 포함되어 있었고 소방당국이 투입되어 한 시간 십육 분 만에 화재를 진압했습니다. 국토교통부는 중앙사고수습본부를 구성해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. 항공기의 비행기록장치와 조종실 음성기록장치를 분석해 화재의 시작 지점과 원인을 규명할 예정입니다. 해당 항공기는 십칠 년 된 에어버스 에이 삼백이십일 다시 이백 기종으로 아시아나항공에서 운용하다 에어부산으로 넘어왔습니다.
Stereo,
이번 사고로 에어부산의 십이 년 무사고 기록이 깨졌으며 항공사들의 안전관리와 기체 점검 강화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해 철저한 조사를 약속했습니다. 탑승객들의 침착한 대처와 신속한 소방 대응 덕분에 대형 참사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반복된 항공기 사고에 대한 근본적 해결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